어두운 밤, 잠 못 이루는 당신의 손에는 스마트폰이 들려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켜고 무심코 친구들의 사진을 넘겨보던 당신의 눈에 낯선 사람의 사진이 들어왔습니다. 프로필 사진은 없고 기괴한 필터가 씌워진 어딘지 모르게 섬뜩한 분위기의 사진. 당신은 호기심에 이끌려 그 낯선 사람의 계정을 클릭했습니다. 피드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사진들로 가득했습니다. 어두운 골목길, 폐허가 된 건물, 핏자국이 묻은 칼. 사진 속 인물들은 어딘가 텅 빈 눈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지만 이상하게도 계속해서 스크롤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당신은 친구들과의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즐거운 대화가 오가는 와중에 당신은 문득 그 낯선 사람의 사진이 떠올랐습니다. 무심코 스마트폰을 꺼내 낯선 사람의 계정을 확인했지만 더 이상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계정은 삭제되었고 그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당신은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꿈속에서 당신은 낯선 사람의 사진 속 장소를 헤매고 다녔습니다. 텅 빈 눈을 한 사람들이 당신을 쫓아왔고 당신은 그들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도망쳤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당신은 식은땀을 흘리며 깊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다음 날 당신은 친구에게 낯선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그 낯선 사람은 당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해킹하려는 시도를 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 말에 안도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찝찝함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당신은 우연히 낯선 사람의 사진 속 장소와 똑같은 곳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어두운 골목길, 폐허가 된 건물. 당신은 본능적으로 그곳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이상하게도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눈앞에 텅 빈 눈을 한 낯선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당신을 향해 기괴한 미소를 지으며 당신의 이름을 속삭였습니다. 당신은 비명을 지르며 정신을 잃었고 눈을 떴을 때 당신은 낯선 사람의 계정에 접속되어 있었습니다. 프로필 사진은 당신의 모습이었고 피드에는 당신의 일상이 담긴 기괴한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